네, 미트 프로젝트죠. 네, 네이버페이 이벤트가 다시 열렸고요. 어, 만 이천 원 적립입니다. 네, 이만 원 이상 구매하면 되고요. 신규는 만 이천 원, 어, 첫 구매가 아닐 경우에는 네이버페이 오천 포인트가, 오천 포인트가 지급이 되고, 어, 미트 프로젝트는 다들 아시겠지만은, 네, 신규 회원 가입 시 부채살 이백 그램 주고 구매할 때 이십 퍼센트 적립금을 주죠. 추후에. 그리고 친구 추천 코드를 넣으면 추후에 오천 포인트가 추가로 들어옵니다. 결과적으로 삼만 원 이상은 네, 무료 배송이고요. 네이버페이 포인트는 이걸처에 지급이 되는데 혹시나 가끔 안 들어온 게 있으면 고객센터 얘기하면은 네, 즉시 지급을 해준다고 합니다. 가끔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다고 댓글이 달리더라고요. 예전에는 살치살이나 뭐 이런 거 소고기 위주로 샀, 샀었는데 최근에는 네, 그냥 돼지고기 사죠. 돼지고기 삼겹살, 어, 포크 쪽에 들어가면 나오고요. 네, 삼겹살 제육볶음이나 육천구백 원밖에 안 해요. 네. 음, 가브리살도 나쁘지 않았는데 듀록 삼겹살, 네, 듀록 삼겹살. 어, 이게 올랐네요. 팔천 얼마가 있는데. 네. 음, 이거 두 개 사고, 네, 어, 제육볶음 두 개 사면은 삼만 원이 넘죠. 네, 그렇게 사면 배송비도 무료고. 어, 링크는 여기 제목 아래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네, 추천 코드도 있으니까 네, 입력하면은 추후에 오천 원도 받을 수 있으니까 오천 포인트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